이렇게 예쁜 하늘 보면 이걸 산 위에서 봤어야 하는데 라는 생각부터 들어요. 오늘은 북한산 족두리봉입니다. 향로봉 비봉까지 다녀오면 좋은데 놀다가 여기만 갔다 왔어요.
근데 여기서 좋아요. 우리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렇게 족두리봉이야.
응. 뭐 올라가는 거야. 자신 게 있어?
어, 여기.
와, 이쁘다.
와, 예쁘다.
서울 둘레길 스탬프 찍고 출발합니다.
나는 여기.
케이투 어썸 하이킹을 위해 북한산에 왔어요. 케이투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인데 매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인증을 핑계 삼아 놀러 온 거예요.
<laughs> 봐봐.
오백 미터래.
포토 포인트 오백 미터.
포토 포인트. 자, 오백 미터 갑시다. 무브, 무브.
아, 진짜 싱그러운 그 산 냄새나.
도심 한가운데에 이런 멋진 산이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둘레길이라 별로 어렵지 않으면서도 꽤 괜찮은 전망을 볼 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나 이제 정상으로 갑시다.
네, 갑시다.
시작부터 기어가게 만드는 코스네요. 그래도 쉬운 편이고 조금만 올라가도 전망이 좋기 때문에 등산 초보에게 추천할 만한 코스입니다.
다리가 좀만 길었으면 좋겠다.
어, 이번 생은 틀렸어. <laughs> 힘겨워 보이는.
제가 등산 다니면서 영상 찍으니까 체력도 좋고 산도 엄청 잘 타는 줄 아시는데 <laughs> 그냥 열심히 하는 거예요.
와, 여기 암릉 어마어마하다.
아, 우리 설악산 어떻게 가?
설악산. 몰랐으면 무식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는데 알아버렸어.
알아서 못 가겠다.
아이씨, 왜 여기까지 들고 와서 버리고 난리야. 음.
하나, 둘. 오케이, 됐어. 햇빛 잘해.
아우, 못하겠다.
옥시즌.
와, 여기야, 여기 오빠 여기서 찍자 우리.
야, 낭떠러지야.
와,
딱이야, 딱 여기.
우와.
정말.
야.
아,
그리고
이야.
왜 바람 안 도와줘? 나 왜 안 도와줘? <laughs>
바위가 되게 멋있어, 진짜.
아,
여기. 야, 여기 경치 좋네.
우와, 멋있다 근데.
바위요.
어.
우와.
갈 수가 없어, 갈 수가.
<laughs>
사진에 도른자들.
저희 오늘 산에 어, 소풍 왔어요. <laughs>
좋아지.
이럴 거면 도시락을 싸오라고 하지.
아니, 이렇게 갈지 몰랐지.
일단 어제 비가 와서 미세먼지가 없고요.
어, 날씨가 정말 좋아.
간만에. 그리고 다들 미션을 핑계로
사진만 찍고.
사진만 찍고 케이투 사랑합니다. <laughs>
갑자기?
그래서 오늘은 등산하러 온 거 아니고 진짜 놀러 온 기분?
산에 다니기 시작한 지 이 년이 되어갑니다. 뭐든 금세 실증내는 저라서 과연 얼마나 다니다가 말까 싶었는데 아직까진 재밌게 잘 다니고 있어요. 오늘 산행처럼 수다 떨고 사진 찍으며 설렁설렁 다니기도 하고요. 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코스를 계획해보기도 합니다. 족두리봉 코스는 짧지만 암릉길과 흙길이 조화로우면서 전망도 시원하고 북한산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이어서 초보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코스예요.
아이고. 도른자 또 시작이다. <laughs> 자, 다 왔어.
바위가 안 미끄러져.
이야, 멋있다리.
어디가 그렇게 멋있어. 오!
야.
와.
야, 저런 자세가 왜 우리 안 나오지? 하나, 둘.
감사합니다.
어, 예쁘다. 근데 안 나와, 여기는.
아, 뒤에 사람 나와.
여길 봐. 자,
아.
족두리봉까지만 갔다가 내려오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저희는 웃고 떠들고 사진 찍다가 다음 스케줄에 쫓겨서 향로봉, 비봉까지 다녀오지는 못했습니다.
등산을 한 것 같지가 않아, 지금.
그치?
집에 가서 다들 헬스해.
아니, 등산을 한 거 같지가 않은 게 아니라 우리 등산을 안 했어요.
어, 안 했어.
<laughs> 그럼 막걸리 먹을까요, 우리?
안 돼!
<laughs>
안 돼! 나 운전해야 된다고!
우리 막걸리 먹을까요? 이렇게 쉬었다 가면 못 간다는 교훈을 얻은 오늘은 산행 아니고
인증을 위한 그냥.
나들이.
우리는 막걸리 먹자.
어, 아. 저기 북한산을 바라보면서 평냉을 먹는 이 기분. 아, 좋다.
아, 그러네.
아, view가 북한산 view예요.
그러네.
야, 잠깐.
반가워.
나
짠.
야, 오,
찍어야지.
아, 그래, 그래.
아, 아, 진짜. 아, 이 오빠 진짜 좀 과해. <laughs> 이 사진의 노예.
찍어.
쉽지 않아. 먹고 싶을 텐데라니.
아, 저 북한산 view 굉장히 좋은데.
아, 저기구나, 북한산.
어.
족두리봉 여기. 어, 여기.
네.
아, 예. 어이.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살지. 나는 이거잖아.
음.
여기 앞접시 하나 줬어. 야, 여기다 줄게, 오빠.
평냉이다.
유튜버와 사, 사진가와 블로거가 <laughs> 밥을 앞에 두고 아무도 먹지 않는다.
안 먹어.
평냉을 처음 드신 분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아, 이 맛이야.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래서 뭐 <laughs> 이게 무슨 맛이지?
이제 집에 가면 생각나는 맛이야.
왜?
진짜야.
뭐.
맛있다.
계속 모르겠다는 표정.
아, 식초 넣으니까 조금 식초 맛이 나긴 하는데.
알수 없어. <laughs> 당근이야.
아, 나중에 이제 막 그 조명도 사고 팔걸이도 사고.